자, 파이팅 갑시다. 이번 판에는 전리품 정기 구독으로 간지포짝 그 잡채로 가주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gorapadong입니다. 오늘은 무엇 할 거냐, 바로바로 나도 뭘로? 와 뭐야 귀인, 잠깐만. 오! 어이 여, 여러분 잠깐만요. 일 라운드에 삼 기인이다. 야 <laughs> 뭐야 이거 귀인 이거. <laughs> 일 라운드에 삼 기인 받고 갑니다. 오 기인 reroll 해봐. 그냥 오 기인 땡 기인 reroll 해봐. 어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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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우, 특성의 고소까지. 일단 도장 빌드업 써볼게요. 야, 전부 다 일 코가 귀인인 적은 나 살면서 처음이다. 무작위로 옮기는 거 삭제 좀 해주세요. 이 라운드에 나올 거 아니면.
이 땅에 희망을 전파하리라.
와, 벌써 귀인 경험치 받는 거 좀 개꿀이긴 하다. 이게 시너지가 하나도 안 맞아가지고 이게 섞을 수가 있나? 어... 필연 해볼까?
이야기는 아직 끝나.
일단 뭐 필연 쪽으로 바닥 잡아서 해볼게요. 야, 결투가 뭐야? 아, 결투가 상지 뽑았네 저 사람. 흠. 아니 그니까 오긴 구렙 기준 추가 피량 이십육 퍼센트 개사기 알겠어.
이야기는 아직 끝나지 않았어.
근데 이따구로 해도 돼? <laughs> 그러니까 이, 이따 이따구로 해도 되는 거야. 이따구로 약간 일단 필연을 먹었기 때문에 필연에게서 도망쳐러 너 아리 쓰고 싶다. 뭐 어떻게 해서든 되지 않을까요? 되는 대로 가볼게요. 두 번째 도장 증강체 나오면 좋을 듯. 응애 연운 주세요. 오! 오. 오, 갑자기 갑자기 덱 든든. 야, 이러면은 기인 다섯 개만 쓸 거면은 코보코를 빼자. 솔직히 코보코는 <laughs> 빼자. 코보코는 시너지가 단 하나도 맞지 않아. 야, 근데 블루랑 대천사 줬는데도 성능이 암.
안타깝게 됐네.
아, 또 특성의 고소? 십필연에게서 도망쳐러 너. 아, 잠깐만요. 필연이 뭐더라? 최초 보여주냐고요? 근데 필연 겹쳤는데요? 뭐야, 여기 필연 문장 왜 있어? 있을 수도 있지. 근데 십 레벨 가야 돼. 야, 이거 진짜 부담감 개쩐다. 십 레벨 어떻게 가냐? 오기인 통해서 가버릴까? 와, 행운의 장갑에다가 <laughs> 잠깐만. 야, 현란한 손놀이에다가 행운의 장갑 못 참겠는데?
얍, 얍.
잠깐만, 이거 유튜브 각 이거 어떻게 해야 돼? 어, 어떡하죠? 이거 렙업을 해야겠다. 야, 이거 렙업 해야겠다. 솔직히 렙업이 맞다 인정? 아, 이거 있었는데. 자, 아무튼 이렇게 하면은 오기인 추가 효과 이십 퍼센트. 막 도장, 막 도장, 막 도장 집어넣어? 하나의 단점을 찾았어. 도장을 집어넣으면은 필연 상징을 집어넣을 것이 없어. <laughs> 나름 문제일지도. 꿈의 도장 콤보 아니야. 현란한 손놀림에다가 행운의 장갑. 장갑 챔피언이 심이, 도장을 준 챔피언이 신이 됩니다. 일단 이거 기반으로 레벨업이나 살살 땡기면서 가보죠. 어쨌든 필연으로 가는 거는 확정이잖아. 뭘 해도 필연 쪽으로 가는 거 확정일 듯? 와, 센 것 보소. 아, 이게 오필연이 안 돼. 도장이 너무 많아가지고. 장장, 아, 마지막에 판도라. 아, 판도라는 좀 별론데? 모르겠다. 아무거나 나와라. 이미 게임은 끝났다. 이거 딱 블루 대천사 신드라까지 빌더까지 완벽하게 되거든. 기깔난데? 근데 지금 약하네. <laughs> 예, 뽕띠 도장 빠레! 빰빰빰 빠밤 빰빰빰 빠밤. 아, 그냥 아펠 도장 줘야겠다 이거는. 와, 난동에다가 드롯에다가 승배에다가 사신 문장에다가 암영에다가 난리 났다. 저거 뭐 저렇게 가지고 있는 게 많아. 자, 그래도 제가 뭐 그렇게 꿀리진 않아요. 나도 어디서 그렇게 막 꿀리는 사람은 아니야. 신드라만 풀템을 주고 나머지는 다 도장 처리할 수밖에 없겠네. 야, 그래도 확실히 야, 렙업 자체는 빠르긴 하다.
오늘 운명의
도장을 빼고 싶어. 아이, 도장 도장 도장! 도장 나가, 내 몸에서 나가 도장. 와, 이타심 상징 두 개는 또 오랜만에 보네요. 자, 이렇게 되면은 결투가는 전투 증강체가 없어서 삼성 나와도 좀 약할 듯.
운명의 운명의.
와, 십필연각이 나왔다! 비상! 고라파도 비상!
이젠 참지 않는다.
나왔다, 십필연각. 와, 우주 최초 십필연각이 나와버렸어. 아이, 템이 근데 너무 남아돈다. 아씨.
이 땅에 희망을 전파하리라.
아, 필연 두 개? 두 개네. 긴 빌드업이니까 레벨업 빠르긴 하거든. 음.
이제 진짜 필연이 누구지? 친구야? 아, 도장 빼주고 싶네. 미치겠네. 도장, 도장 시키들. 도장 시, 아우, 도장 시치. 조필연? 그게 나야. 일단 칠 필연 만들어. 일단 칠 필연 만들어. 만들고 나서 생각해. 실력했지. 이게, 이게 실력한 게 아니면 뭔데. 칠 필연 삼 기인 벌써 완성이 됐고요. 지금의 목표 세트 찾기와 세트 찾으면 돼. 세트 찾고 십 렙만 도착하면 우승 확정이야. 모르겠다. 십 렙도 못 가 끝날 그런 저주밖에 소리를 하지 말아주시. 그래도 지금 피해량 십이 퍼센트 추가까지 돼가지고. 야, 먹그림자 여기는 두 개 들고 있네. 야, 은근히 빡셀 수도 있겠다 이거. 아, 이게 도장이 많아가지고 도장이 오히려 없으면 좋은데. 음, 아, 일단 쓰레쉬 이성을 찍어야겠는데? 어... 이 워모그와 용발을 넣을 챔피언이 없어. 그냥 여기다 집어넣어야겠다. 이렇게 집어넣고 가야겠다. 십 렙만 간다고 열심히 생각을 해보자. 도장 파워와 밑장. 아, 이게 세 번째 증강체가 없는 게 은근히 흠이네. 와, 벌써 후웨이도 뽑았어? 미쳤네. 아, 나 그렇게 약하지 않은데? 아까 상대방이 좀 많이 셌던 것 같아. 원래 질만한 구도가 웬만하면 안 나오네. 나이스. 어, 안 되는데. 흠. 도자기 럭스 쪽은 좀 늦은데?
이것이 자유다.
<gasps> 골드 개꿀! 감사. 골드 좀 감사. 에이. 소테틱에다가 데이천사 가자. 어쨌든 십 필연만 되면 우승이니까 어떻게 해서든 십 렙 가서 진짜 쓰레쉬 딱 하나만 찾아보자. 돌도 말고. 많은 거 바라는 거 아니? 그렇잖아요 여러분. 하나 찾는 게 그렇게 어렵습니까? 저에게 하나의 행운을 주세요. 이악 물고 잽니다. 이악 물고 째요. 야, 십 필연 되면 우승하는 거 맞지? 여러분, 우승에 너무 큰 미련을 가지지 마세요. 우승하고 싶다. 우승하고 싶다. 너무 우승하고 싶다.
얍.
정령이여, 길을 밝혀라.
아, 근데 세트 못 뽑으면 가는데. 하, 세트 나와야 되는데. 그, 그 말이 맞는 것 같아. 야, 이거 십 필연 나왔는데 지면은 게임 내적으로 문제가 있는 거 아니야? 밸런스적으로 여러 가지. 다른 것도 아니고 십 필연인데? 내가 웬만하면 뭘 안 하는데. 야, 이거 상징 세 개 만들어야 되는 극강의 조합이 진다? 이건 밸런스에 문제 있다 생각해. 진지해 나. 제발. 초밥에 세트 있어. 어, 근데 필연 상징 또 있네. 그래도 세트 먹어야지. 가자! 핫! 나가. 완성이 돼버렸어. 일단
과거의 선택, 현재를 만든
만들었어. 십 필연 플랫 시너지가 별로 없거든? 전설 십 필연 모든 필연 챔피언은 모든 필연 추가 효과의 삼백 퍼센트. 세냐? 뭐, 뭐 엄청 센 것 같기도 하고 아닌 것 같기도 하고. 흠. 아, 그러네. 모든 챔피언이 모든 필연 효과를 다 받는 거네. 연결이 의미가 없네. 야수 보호막도 받고 있네. 아, 그럼 뭐 연결이 의미가 없네. 이야. 아, 이거 존나 세다. 아니, 아니 내가 잘못 느꼈구나. 아!
난 나와 밀접한 정령
필연 상징.
그 누구에게도 내 운명을 맡기지 않겠어.
난 급이 달라. 미안하지만. 어딜 비교를 해. 십 필연 앞에서 너무 괘씸한 거 아닙니까? 죄송하지만. 와, 야, 진짜 세구나. <laughs> 아니, 아니, 이 성장이 되니까 덱파워 장난 아니네. <laughs> 아니, 말도 안 되게 세네. 와, 이 느낌이구나.
정령이여, 길을 밝혀라. 정령이여, 길을 밝혀라.
뭐, 뭐 진화 한 게 없냐? 근데 뭐 카이사 따위한테 지겠어 설마? 나 플래시 시너지인데? 카이사 삼성 뽑아와봐. 싸우고 싶다. 어, 사코 삼성 나 오히려 만나서 싸우고 싶은데. 어, 기대돼. 어떤 느낌일지. 자, 리산드라 덱파워도 미쳤고. 예, 아, 맞아요. 전 시즌에 시바이오니아 그런 느낌 좀 있어.
필연이랑 오코 삼성, 그건 오코 삼성이 이기지. 야, 그거는 좀. 아, 맞아. 이, 저, 저거 있네. 자세히 보니까 칠은 모든 필연 챔피언은 필연 추가 효과의 삼백 퍼센트고 연결한 거 모든 필연 챔피언은 모든 필연 추가 효과의 삼백 퍼센트니까 연결이 의미가 없네. 맞네. 이러면은 삼십 퍼센트의 추가 피해, 구십의 주문력, 그리고 이거 필연 상징 있으니까 삼 초마다 구 퍼센트의 체력 회복. gorapadong 뒤늦게 깨달았다 이거야.
계속 나아가야 해.
나왔고 볼베 삼성 귀엽고 애쉬 삼성도 미리 상점에 예약해놨고요. 어, 리산드라로 올리면 되잖아.
귀엽다.
올려버리자. 이야, 이야. 아니 일성 킨드레드도 겁나 센 것 같아. 들어가시고요. 혹시 몰라서 애쉬 삼성까지 찍어왔어 친구야. <laughs> 암소 소리. 아, 왜 카이사 삼성 안 뽑아왔어? 아, 진짜. 진짜 우주 최초는 아니지만 아무튼 겁나 센 십일을 알아봤습니다. 됐다고? 아, 재밌다. 재밌게 보셨으면 좋아요와 댓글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